안녕하십니까. 이제 봄철이 돼서 텃밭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한 65평 정도 되는 이 텃밭에 오늘 3월 20일 제일 먼저 봄철이 되면 심어야 될 작물들 중에 하나가 감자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감자를 심으려고 합니다. 감자를 파종하는 것 3월 말경 전후로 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감자는 좀 추위에 좀 강한 식물이긴 한데 감자가 90일 정도 생육기간이 있어서 3월 말경에 심어야 6월 말경 장마가 오기 전에 수확을 할 수가 있고, 장마 이후에 수확을 하게 되면 많은 문제점이 많습니다. 그래서 3월 말경 4월 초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다만 조심할 것은 4월 초에 이제 냉해가 옵니다. 그래서 냉해 때 조금 조심하면 되고요. 오늘은 한 25cm 간격, 이미 저희는 한 달 전쯤에 퇴비, 복합비료, 붕사, 토양살충제, 유박 등등을 다 넣고 두둑을 만들어 놨고요. 한 3일 전에 비닐을 씌웠습니다. 그래서 두둑을 만들어 놓고 한 20일 이상 있다가 비닐을 씌웠기 때문에 안에 있는 가스 발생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녁에 0도 정도 내려갈 것 같습니다만은 감자는 약 15cm 밑으로 심기 때문에 이 안쪽은 바깥에 0도일 경우 그 안쪽은 한 7, 8도 될 거고, 이 바깥 온도가 10도 정도면 안은 한 20도 정도 될 겁니다. 발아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씨감자를 이렇게 오려놨습니다. 오려서 한 3일 전쯤에 오려서 유황을 좀 묻혀서 케어링을 한 다음에 한 3일에 있기 때문에 오늘 파종하려고 합니다. 감자는 이 밑에 이렇게 심으면은 이 밑에 부분에서 뿌리가 나오고 그 위에서 이 싹이 이제 줄기가 돼서 하늘로 올라옵니다. 햇빛을 따라 올라옵니다. 감자는 뿌리 작물이 아닙니다. 이 밑에서 뿌리가 나오면 고구마는 그 뿌리에서 작물이 생깁니다만은 감자는 그 뿌리에서 생기는 게 아니라 줄기식물입니다. 위에서 올라오는 줄기가 땅을 뚫고 올라온 그 사이에서 줄기에서 자식 줄기가 생기면서 거기서 열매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최소한도 15cm 정도는 이 땅 속에 묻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땅과 이 감자와 지상 땅과의 표면 한 15cm, 10cm 이상 되는 데서 열매가 생깁니다. 이걸 너무 얕게 심으면은, 이것을 얕게 심으면은 감자가 위로, 표면 위로 올라와서 퍼렇게 생기고, 퍼런색이 생기면 그 퍼런색에 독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럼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가능한 한 12cm에서 15cm 정도 되게 이렇게 심어야 됩니다. 이제 감자 다 심었습니다. 네 도랑 120쪽을 심었습니다. 오늘 저녁 며칠 동안 이제 밤에 기온이 내려갈 걸 대비해서 이 위에다가 부직포를 덮어놓을까 합니다. 예, 부직포도 다 씌워놨습니다. 한 3, 4일 정도는 밤중에 0도, 1, 2도 정도 내려간다고 하니까 낮 기온은 뭐 괜찮습니다. 이 땅속은 한 15cm 정도에 심었으니까 그 15cm 안쪽은 아마 25도 정도 될 겁니다. 그래서 영하 1도나 영상 1, 2도 정도, 4, 5일 정도는 그렇게 내려갈 것 같으니까 한 4, 5일만 이게 덮어놓고요. 한 일주일 이상 열흘 정도 되면 이제 위로 싹 올라옵니다. 그때 봐서 또 4월 달에 냉해가 올 것 같고 서리가 올 것 같으면 일기예보 잘 봐서 그때 가서 다시 부직포 덮어놓으면 됩니다. 일찍 심는 것이 장마 전에 캐야지, 장마 후에 장마를 지난 다음에 캐면은 가을 내내 보관 저장해 놓기가 참 나쁩니다. 아무리 저장을 잘해도 맛이 떨어진다든가 상하기 쉽습니다. 그래서 장마 전에 캐야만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